네, 반갑습니다. 울린입니다. 어, 오늘은 유월 구일 수요일이고요. 하루 만에 다시 새벽 다섯 시로 넘어왔습니다. 어, 일단 오늘 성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방치를 그렇게 많이 돌리진 못했거든요. 어, 그 녹화 시간이 열 시 기준이었고, 그리고 제가 새벽에 또 버프 산 김에 시나리오나 밀자 해가지고 극악 시나리오를 십 장, 십일 장, 십이 장 밀고 십삼 장 지금 보스 앞에까지 갖다 놨는데 그거 하느라고 방치를 좀 평소보다 덜 돌렸습니다. 일단 골드 던전은 육십구 개였는데 칠십이 개로 세 개 먹었고, 영혼석 던전은 뭐 시나리오 보상까지 합쳐서 열한 개였는데, 어, 열다섯 개로 네 개 먹었고요. 엘릭서도 열한 개였는데 열다섯 개로 네 개 먹었고, 어, 룬 던전은 육십팔 개였는데 칠십일 개로 세 개, 경험치 던전은 육십이 개였는데 육십칠 개로 다섯 개 먹었네요. 그리고 사 인 레이드는 어, 거의 다 녹여줬었는데 또 열여덟 장 요 정도 모였고, 음, 시나리오 십이 장 클리어를 하고 나서 잊혀진 기억까지 하나 수급을 했습니다. 요거는 조금 있다가 지금 귀걸이 일-, 일부러 빼놨거든요. 요거 제작해 줄 생각이고, 오늘 출석 보상으로 전설 영웅 소환권까지 있으니까 이거부터 일단 받아볼게요. 아, 미스벨벳. 뭐 미스벨벳 그냥 주력이니까 초월한다라는 마인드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지 원했던 캐릭은 아니었는데 어차피 전설 캐릭은 이미 다 있어서 그냥 풀초월 아닌 캐릭터들 나와가지고 조금 영웅석 덜 사는 거를 기대를 했었는데, 뭐 미스벨벳도 어떻게 보면은 아직 오십, 아직 오십 레벨이니까 풀초월은 아니니까요. 자, 그리고 지도 교환해주고요. 골드도 시나리오 밀어가지고 이제 칠천만 원 정도까지 다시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장신구, 전설 플러스 귀걸이. 제가 팔불사긴 한데 그 부위가 겹쳐가지고, 어, 귀걸이 파츠 불사가 하나 필요하기도 합니다. 뭐 그거 아니면 초월이나 뭐 다른 필요한 것들 여러 가지 있고요. 분노는 좀 안 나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분노는 이미 다섯 개라서 의미가 없죠. 일단 나머지 것들 먼저 사주고, 길드 버프는 오늘 길드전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 사줬고요.
앞으로도 자주 애용해주세요.
지도 사주고,
앞으로도 자주 애용해주세요.
음, 영혼석은 일단 전틀 영혼석만 사주고 남은 거는 또 돌고 나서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정 포인트 지도 사주고요. 다 한 건가?
자, 그러면 대망의, 옛날엔 이거 자체가 진짜 의미가 컸었는데 지금 만월 귀걸이 나오면 돌릴 거고요. 초월은 그대로 쓸 거고, 분노면은 아마 돌릴 것 같아요. 이것도, 이것도 있는 거라, 초인도 있는 거라 돌릴 것 같고, 불굴도 있어서 돌릴 것 같고, 무기력, 시간가속, 초월, 불사, 그리고 신기루 정도. 피해야 될 거 네 개, 원하는 거 다섯 개니까, 아니구나, 총 아홉 개 중에 피해야 될 거, 원하는 거 다섯 개, 피해야 될 거 네 개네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굴, 불굴 바로 돌리겠습니다. 불굴 이미 있거든요, 귀걸이가. 아, 백만 골드 이거 살살 녹네. 시간가속, 시간가속 한 파츠도 없기 때문에 뭐 요거 있는 게 좋겠죠? 하나쯤은 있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시간가속을 차라리 이걸 여기다 껴주자. 요렇게 해주는 게 좋겠네요. 자, 그리고 이거는 남는 자리 비워놓은 칸이 있거든요. 비워놓은 칸에다가 여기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레벨 구십구 렙인데 이거 아마 오늘 성장, 그 소탕만 하면은 바로, 어, 구십구 퍼센트인데 백육 레벨 달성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나가서 나머지 해줄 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로딩이 느리냐? 어, 됐고요. 지금 카타스트로프 극악 앞에 놔둔 상황입니다. 소탕. 어, 문스톤 좋아요.
자, 백육 레벨 달성을 했고요. 레벨은 진짜 이거 백오십 렙 mastery가 또 새로 열린다고 하는데 이거 안 찍고 그냥 레벨로 올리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할 것 같아서 루비를 좀 어떤 식으로 사용할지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mastery를 한 백십 레벨부터 찍는 것도 어, 좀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 루비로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백오십 레벨까지 있는 mastery 성능이 막 너무 압도적으로 좋고 필수적이면은 루비를 쓸 것 같기도 합니다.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어, 마지막. 자, 이렇게 되면은 빗결 이거 백집, 백집사 잡고 하나 나와가지고 지금 빗결 세 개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상자들 안 깠죠? 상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강 좋아요. 골드. 골드는 처참하네. 햇도 꽝, 대자연 꽝, 운명 꽝. 좀 아쉽네요. 일단 요런 상황이고, 네, 오늘 영상은 조금 짤막하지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육 레벨 달성했고 극악 시나리오 깨고, 음, 잊혀진 기억까지 수급을 했으니까 요 카타스트로프는 어, 오늘 모르겠네요. 깰 수도 있고 좀 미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깨고 나면 아마 펫 뽑기 십 회짜리가 열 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거 나오면은 이제 펫 뽑도 하고 펫 합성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간간히 돌려줘가지고 지금 천장이 칠인 상황이고요. 지금 희귀, 어, 전설 펫이 그래도 꽤 많은 편이라 여덟 개죠. 여덟 개라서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많은 상황이어서 만약에 또 중복이 나오면은 루비 쓰기보다는 그냥 가지고 있다가 지금 없는 전설이 총 다섯 개, 요거는 안 나오는 거니까 다섯 개라서 렌펫이 조금 갖고 싶긴 한데 그냥 중복 나오면은 중복제로 가지고 있다가 전풀 펫을 한번 노려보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또 좋아요와 구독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빠르면 오늘, 늦어도 내일쯤에는 이제 기간테운스 완전 오토 덱 그리고 매크로도 공유하는 영상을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